삼백십삼 번입니다. 정의역과 공역이 자연수 전체 집합이래. 두 함수 에프지를 다음과 같이 정의를 했습니다. 먼저 에프엑스부터 생각을 해봅시다. x는 이제 자연수니까 에프 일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 얘는 어, 여기 x에다가 지금 일을 집어넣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의 일의 자리수니까 이가 되겠죠. 그럼 에프 이는 이의 제곱, 그러니까 일의 자리수 사죠. 에프 삼은 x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팔이고 일의 자리수는 팔이 됩니다. 에프 사는 팔이 십육 해서 육이 될 거고, 에프 오는 또 여기 육에다가 이를 곱해 그럼 십이죠? 일의 자리수 이입니다. 에프 육은 또 여기 일의 자리수에다가 이만 더 곱하세요. 사죠. 에프 칠은 사에다가 또 이를 한 번 더 곱할 거니까 어, 팔이 되겠네. 그 다음에 에프 팔은 팔에다 또 이를 곱하시면 육이 되겠죠. 왜 일의 자리수에만 계속 곱하냐면, 예를 들어서 뭐 육십사 더하기, 아, 육십사 더하기가 아니라 육십사 곱하기 뭐 아까 칠십팔이다. 여기서 일의 자리수는 이 일의 자리수하고 여기 일의 자리수만 곱해서 그놈의 일의 자리수를 보시면 되죠. 왜 그러냐면 육십사라는 것은 사실 육십 더하기 사죠. 그 다음에 칠십팔이라는 것은 칠십 더하기 팔입니다. 그래서 곱해 보시면 이렇게 곱하면 사천이백이고, 자, 이렇게 곱하면 육십팔에 사백팔십이고, 이렇게 곱하면 이백팔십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시면 사십팔에 삼십이. 보시면 여기는 일의 자리수가 없어. 빵이야. 여기에서만 일의 자리수가 출현을 하죠. 그쵸? 그러니까 이 일의 자리수 사하고 팔을 곱한 얘네들의 일의 자리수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에프 구는 팔에다 또 이를 곱해, 아, 육에다 또 이를 곱해서 이가 될 거고, 에프 십은 이는 사, 에프 십일은 사, 이, 팔, 에프 십이는 이, 팔에 십육, 육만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 아, 얘 반복되는 거 보이죠? 이사팔육, 이사팔육, 이사팔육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어, 그러면 얘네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자, 얘네들은 뭐야? 일, 오, 구 이런 놈들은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놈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에, 잘 안 보이네. 이에 여기 x제곱에 요 x에다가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형태가 들어가면 걔는 전부 다 누구로 나와? 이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형태들이죠, 얘네들은. 그러니까 여기 지수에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인 형태가 들어가면 전부 다 함수값이 누구로 나와? 사로 나온다는 얘기라고. 마찬가지 나머지가 삼인 놈들을 집어넣으면 전부 팔로 나올 거고, 사로 나누어 떨어지는 놈들을 집어넣으면 전부 육이 나올 거란 말이지. 아시겠죠? 이걸 기본으로 하고 일 번부터 한번 봅시다. 자, 일 번은 지에프엑스 얘네들의 치역들을 다 더해봤더니 삼백이 된대. 자, 이 에프엑스는 나올 수 있는 게 누구누구 누구야? 나올 수 있는 게 함수값으로 나올 수 있는 건 이, 사, 팔, 육밖에 없는 거죠. 이, 사, 육, 팔, 이, 사, 육, 팔로 적읍시다. 그러면 나는 지이하고 지사, 지육, 지팔을 보시면 되는데 지엑스는 현재 케이엑스거든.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은 값 이 케이 또는 사 케이 또는 육 케이 또는 팔 케이. 자, 이런 놈들이 함수 값으로 나올 수 있단 말이지. 얘네들이 치역이야. 얘네들을 다 더해주시면, 얘네들을 다 더하시면 삼십이 아니라 이십 케이가 될 거고, 자, 이 값이 얼마? 지금 삼백이 돼야 된대. 그럼 K는 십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정답이 십오입니다. 일 번의 정답이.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봅시다. 자, 이 번은 n에 그리고 괄호가 이렇게 쳐져 있어. 이 값이 이래. 그리고 여기는 집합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즉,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이가 돼야 된대. 원소의 개수가 두 개가 돼야 된대. 자, 얘는 어떤 집합이냐면 이 에프지엑스 값이 원소입니다. 그리고 x는 자연수야. 그러니까 얘가, 얘가 원소인데 얘가 두 개만 딱 나와야 되거든. 얘는 어떤 형태냐면 f의 어, 지엑스잖아. 그러니까 어, 여기 x 대신에, 이 x 대신에 지금 지엑스가 들어간 겁니다. 근데 지엑스는 케이엑스죠, 지금. 그러니까 얘가 이의 케이엑스의 일의 자리수가 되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방금 앞에서 요, 여기, 여기 지수, 지수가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면 전부 뭐가 나온다고? 전부 이가 나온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 지수가 나머지가 이면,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면 전부 사로 나오고, 나머지가 삼이면 팔로 나오고, 사로 나누어 떨어지면 전부 육으로 나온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케이엑스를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궁금한 겁니다, 지금. 그러면 이 x에다가는 내가 자, 모든 자연수를 다 집어넣을 수 있는 거고, 이 k라는 형태가 어떤 형태인지를 좀 봐야 되거든. 그래서 k를 어, 네 개의 숫자들로 좀 분류를 좀 해볼 거야. 자, 자연수를 네 개로 분류하는 방법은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일인 거, 이인 거, 삼인 거, 나누어 떨어지는 거, 이렇게 분류를 하는 게 어, 자연수를 네 개로 분류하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다섯 개로 분류하고 싶어? 그러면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일, 나머지 이, 나머지 삼, 나머지 사, 오의 배수. 이렇게 분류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k라는 놈을 내가 네 가지 형태로 분류를 좀 해볼게. 사엠 플러스 일, 사엠 플러스 이, 나머지 이인 놈, 나머지 삼인 놈, 나누어 떨어지는 놈, 이렇게 분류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어, k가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일인 형태야. 그러면 이 케이엑스라는 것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사엠 플러스 일의 x. 자, x 자연수입니다. 그러면 사엠 엑스 플러스 x 이런 형태인데, 자, 보시면 얘가 사의 배수죠. 그러니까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에 영향을 주는 것은 우리가 x만 보시면 되죠. 그치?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x에다가, 자연수 x에다가 일부터 이제 쭉 집어넣어 보시면 x에다 일 집어넣으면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뭐가 되는 거야? 그냥 일이 되는 거죠. 나머지가 일이 되는 겁니다. 이 집어넣으면 이가 되는 거고, x에다 삼 집어넣으면 삼이 되는 거고, 사 집어넣으면 사의 배수가 되는 거죠. 오 집어넣으면 다시 나머지가 일이 되는 거고, 육 집어넣으면 이가 되는 거고, 칠 집어넣으면 삼 되고, 팔 집어넣으면 다시 사의 배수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 케이엑스, 즉 이의 지수가, 이 이의 지수가 어, 나올 수 있는 게 나머지가 일도 있고 이도 있고 삼도 있고 사도 있단 말이야. 그럼 그때의 이 함수 값은 누가 나올 수 있다고? 이, 사, 팔, 육이 다 나온단 말이야. 나머지가 일인 경우에는 함수 값이 이가 나올 거고, 이 에프지엑스 값이.
이인 경우에는 아까 사가 나왔죠? 삼인 경우에는 팔 나오고 사인 경우에는 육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소의 개수가 이제 몇 개가 되는 거니? 얘는 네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는 아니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K가 사 엠 플러스 이의 형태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이 케이엑스라는 것이 이런 형태가 되겠죠. 사 엠 플러스 이 엑스, 즉 사 엠 엑스 플러스 이 엑스의 형태가 될 겁니다. 자, 사 엠 엑스는 어차피 사의 배수니까 나머지에 영향을 주질 않습니다. 이 엑스만 생각을 해볼게. 자, x에다가 일을 집어넣었어. 그럼 이죠. 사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가 나올 겁니다. 이 집어넣으면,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사죠. 걔는 나머지가 빵이 나오죠. 사의 배수가 되지. 그 다음에 또 삼 집어넣으면 나머지가 또 이죠. 사 집어넣으면 또 사의 배수죠. 오 집어넣으면 또 나머지 이고, 육 집어넣으면 빵이고, 이런 식으로 갈 거란 말이야. 그럼 나머지가 이면 에프지엑스 값이 뭐가 나온다고? 사가 나오죠. 영이면 사의 배수면 육이 나오고, 사가 나오고, 육이 나오고, 사가 나오고, 육이 나오고 등등등. 그러니까 얘는 원소가 사하고 육 딱 두 개밖에 없죠. 아, K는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인 형태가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혹시 모르니까 나머지도 좀 해봅시다. 세 번째, K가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인 형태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이 케이엑스가 어떻게 되는 거야? 케이엑스. 이놈의 지수가 사 엠 플러스 삼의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사 엠 엑스에 플러스 삼 엑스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x에다가 이제 일, 이, 삼, 사를 쭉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일 집어넣으면 삼이죠. 걔는 사로 나누면 나머지가 삼이야. 이 집어넣으면 삼이 육, 나머지가 이죠. 삼 집어넣으면 삼, 삼은 구, 나머지가 일이네. 사 집어넣으면 나머지가 영입니다. 오 집어넣으면 다시 나머지가 삼이야. 육 집어넣으면 나머지 이고, 칠 집어넣으면 일이고, 팔 집어넣으면 영이고, 삼, 이, 일, 영, 삼, 이, 일, 영 얘가 계속 반복이 될 겁니다. 그럼 그때 함수값이 나머지가 삼일 때는 아까 일의 자릿수가 팔이었죠. 나머지가 이일 때는 사였고, 나머지가 일일 때는 이였고, 얘는 육이었죠. 그러니까 함수 값으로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지. 그럼 원소의 개수가 네 개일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삼 번도 안 되는 거죠. 마지막 사 번도 한번 봅시다.
K가 이번에는 사의 배수의 형태야. 그러면 케이엑스는 사엠엑스의 형태가 되거든. 얘는 무조건 사의 배수죠. 그러니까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니까 얘는 나올 수 있는 게 누구밖에 없는 거야. 함수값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육밖에 없는 거죠. 그럼 그때는 이제 원소의 개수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너도 탈락이야. 아, 될 수 있는 거는 이제 K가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인 형태만 되는구나. 그런데 문제에서 이십 이하라고 했잖아. 그럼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인 것 중에 이십 이하는 누가 있냐면 쭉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어, 이도 있을 거고 육도 있을 거고 십도 있을 거고 십사, 사씩 더해주면 되죠. 십팔도 있겠죠. 더 이상은 없지. 그래서 얘네들의 합을 구하래. 어, 다 더해보시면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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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니까 오십이 되겠죠. 오십. 얘네들의 합이. 음, 정답은 오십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삼백십사 번입니다. 아, 집합 A가 일하고 이야. 아, A에서 A로의 세 함수입니다. F, G, H는 전부 A에서 A로의 함수야. 그런데 이렇게 세 개를 합성을 했을 때 걔가 상수 함수가 되어야 한대. 그렇게 되도록 하는 이 삼, 어, 세 함수 F, G, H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함수냐면 H, G, F의 X. 자, 이렇게 되어 있는 함수죠. 그러면 F가 먼저 계산이 되고 그 다음에 G가 계산이 되고 마지막에 H가 계산이 되기 때문에 얘네들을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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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자, 이렇게 가는 함수를 누구라고 봐야 되는 거야? 처음으로 계산되어지는 거. F라고 보시고 얘를 G라고 보시고 얘를 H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이렇게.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어쨌든 결론적으로 이 값이 딱 하나의 값으로만 나와줘야 얘는 상수 함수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첫 번째, 만약에 이 h라는 함수가 상수 함수면 어떻게 될까? 자, h라는 함수가 둘 다 이렇게 일로 가거나 아니면 둘 다 이로 가거나, 그러니까 상수 함수가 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죠? 두 가지죠. 그렇죠? 자, 만약에 이렇게 되면 이제 이 f라는 함수하고 g라는 함수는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어떻게 가도 상관이 없죠. 얘가 어떻게 막 지지고 볶고 가도 뭐 이렇게 이렇게 가도 어쨌든 결국에는 한 군데로 갈 거니까 상관이 없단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F라는 함수하고 G라는 함수를 결정을 할 때, 자, G라는 함수가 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야? 일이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 두 가지. 이도 두 가지. 아, G라는 함수가 될 수 있는 방법이 네 가지입니다. 그리고 그때그때마다 이 F라는 함수도 아무렇게나 가도 상관없거든. 일이 갈 수 있는 방법도 두 가지, 이가 갈 수 있는 방법도 두 가지죠. 그래서 네 가지야. 그래서 얘는 서른두 가지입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번에는 H라는 함수가 상수 함수가 아닌 거야. 아닌 거야. 그런 상태에서 G라는 함수가 상수 함수일 수도 있고 또는 이 G라는 함수가 상수 함수가 아닐 수도 있죠. 자, 만약에 어, G라는 함수가 상수 함수면 어떻게 되겠니? 자, H는 상수 함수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엇갈려 가든 아니면 뭐 똑바로 가든 어쨌든 다 다른 곳으로 가겠죠. 그쵸? 그런 방법은 일단 몇 가지죠? 얘는? 두 가지죠. 그치? 자, G가 만약에 상수 함수다. 그러면 얘네들이 전부 일로 가거나 아니면 전부 이로 가는 형태죠. 그러니까 얘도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그쵸? 만약에 상수 함수가 되면 이제 얘가 일로 가면 똑같이 한 군데로 가면 마지막에는 둘 다 한 군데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F라는 함수는 자유롭게 결정을 해주셔도 되지. 그러니까 F 함수를 결정하는 방법이 몇 가지? 일이 갈 수 있는 거 두 군데, 이가 갈 수 있는 거 두 군데. 총 네 가지입니다. 만약에 어, G라는 함수가 상수 함수가 아니라고 해볼게. 그러면 G도 이렇게 가는 겁니다. 다 따로따로 가는 거야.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렇게 상수 함수가 아닌 방법이 몇 가지니? 두 가지죠. 왜 두 가지냐면 이렇게 자기 자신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지만 뭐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잖아. 그치? 그래서 두 가지야. 그런 경우에는 F라는 함수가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 이 경우는. 이 경우는 F라는 함수가 상수 함수가 돼야 됩니다. 이 F라는 함수가 한 군데로 가야 돼. 전부 일로 가든 전부 이로 가든. 그래야 결론적으로 한 군데로 가죠. 그래서 F라는 함수가 상수 함수가 되는 방법이 두 가지죠.
얘가 상수함수가 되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이해 갑니까? 자, 그러니까 상, h가 상수함수가 아닌 경우에는 얘가 g가 상수함수거나 또는 g가 상수함수가 아니면서 f가 상수함수거나, 즉 이 곱하기 사, 팔 또는 이 곱하기 이, 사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이십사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구하는 순서쌍은 얘네들을 다 더해서 오십육 가지의 순서쌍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삼백십오 번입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이 구간에 따라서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놈과 그 역함수 지엑스에 대하여 에프엑스하고 그 역함수하고 같을 때 걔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된대. 보시면 어, 우리가 이 함수를 좀 그려볼게. 에프엑스를. 어, 일단은 여기다가 일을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일에서 지금 함수가 달라지고 있거든. 일을 집어넣어 봤더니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이렇게 나오네. 그 다음 여기다가도 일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a 마이너스 삼 해서 얘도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이렇게 나오죠. 아, 두 값이 일단은 같습니다. 일에서의 함수 값은 같을 거야. 자, 그리고 얘는 축이 누굽니까? 축이 일이죠. 얘도 축이 어디야? 일이야. 음, 그러니까 일을 기준으로 해서 자, 여기를 일이라고 할게. 그리고 일을 집어넣으면 두 함수 값이 전부 다 지금 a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있는 상태고, 자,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누굴 그려야 돼? 얘를 그려야 돼. 아래로 볼록 형태죠. 그래서 자, 이렇게 아래로 볼록 형태로 그려질 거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일보다 작을 때는 어, 축이 일이고 위로 볼록 형태로 그려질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죠. 얘는 증가하고 있는 함수입니다. 자, 그랬을 때는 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같을 때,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가 같을 때 걔를 구하는 건 좀 어렵고 역함수를 구하는 게 좀 어려우니까 이 에프엑스하고 y는 x하고 같을 때를 보셔도 상관이 없죠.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하고의 교점이 반드시 y는 x 위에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증가하는 함수 경우에. 감소하는 경우에는 y는 x 위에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랬을 때 y는 x하고 이 에프엑스라는 놈이 교점이 세 개가 생겨야 돼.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니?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죠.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세 개가 생기는 형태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y는 x가, y는 x가 딱 이렇게 접할 때, 이렇게 접할 때하고 또는 y는 x가 이렇게 접할 때, 이렇게 접하는 순간이 기준이 된다고. 그거 사이에 y는 x가 있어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 접할 때 y는 x하고 에프엑스가 접할 때 그때 a 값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얘는 누구하고 지금 접하는 거냐면 얘하고 접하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얘하고 y는 x를 연립해 볼게. 이항하시면 x제곱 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영이 되고 접하니까 판별식이 영입니다. 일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접하니까 영이 돼야 되고, 자, 얘는 사 에이에다가 마이너스 십이를 빼니까 마이너스 십일이고 넘겨주시면 십일이죠. a 값이 사분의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아, 요때의 a 값이 사분의 십일이야. 그 다음에 이렇게 접할 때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 얘는 누구하고 접할 때야? 얘하고 접할 때죠. 그럼 얘하고 y는 x를 연립하겠습니다. 그럼 넘겨주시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a는 제로 이렇게 될 거고, 요놈의 판별식. 자, 여기를 뭐 디 원, 디 투 이렇게 쓸까? 어, 오, 이십오에다가 마이너스 네 배에 이 곱하기 a죠. 얘가 영이 돼야 돼. 팔 에이가 이십오네. 그러니까 a가 팔분의 이십오가 돼야 됩니다. 아, 이때의 a 값은 팔분의 이십오야. 자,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려면 이 a 값이 얘하고 얘 사이에 있는 값이 돼야 됩니다. 그쵸? 둘 중에 누가 더 크니? 어, 사분의 십일이 좀 더 크죠? 그쵸? 그래서 팔분의 이십오가 좀 더 작습니다. 어, 잠깐만. 팔분의 이십오가 더 크네. 통분을 하시면 얘가 팔분의 이십이죠. 그쵸? 그러니까 팔분의 이십오가 좀 더 크죠? 그래서 사분의 십일부터 팔분의 이십오까지 a가 있어야 됩니다. 정답은 사분의 십일부터 팔분의 이십오까지다. 아시겠죠?